밥을 먹으면 그때까지 또 일본에서 공복으로 보낼 수 없잖아.
어, 어,
간단한 도시락 같은 거 같이 나눠 먹어도 참 좋겠는데?
그럼 삿포로역에서 우리 한번 즐겨볼까요?
한 개만 사서 나눠 먹을까?
그래, 좋아요.
그 기차에서 먹어도 되나?
아, 그건 안 될 것 같아요.
그래? 원래 기차에서 먹지 않아?
일본에서는, 일본에서는 그렇게 남들한테 피해주는 건 아마 안 될 거예요. 냄새 나잖아. 우리나라에서도 그건 좀 그렇지.
한번 가볼까? 아, 진짜 예약돼서 너무 대박이다.
그러니까 얘 대박이야. 어떻게 됐지? 신기하다.
2시에는 사람, 어? 근데 왠지 브레이크 타임 3시 아니야? 뭐 1시간이면 먹긴 하지.
아, 뭐 보통 근데 1시간, 1시간 반씩 타임이야.
응. 블로그 각이네요. 오랜만에 블로그 좀 많이 써볼게요. 회사도 관두는 마당에
블로그에 다시 박차를 가하나요?
블로그를 좀 열심히 해서 나중에 저 인플루언서가 꿈을 한번 꿔볼까요?
여보는 왠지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느낌이라서.
아, 좀 약간 귀찮아서 그런 거 잘 못해요. 꼼꼼하지 못해서. 아니면 완전 완벽하게 해야 돼.
쌤통이 보이면
약간 내 성격은.
얼마나 완벽하게 하려고.